국내산 반건조 임연수 1kg 가격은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반건조 임연수 1kg 판매합니다. 비린내가 적은 고소하고 담백한 반건조 손질 임연수어. 반건조 손질 임연수어 제품 정보입니다. 더욱 먹기 편하게 손질한 국민생선 임연수어. 번거롭게 손질할 필요 없이 더욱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깔끔하게 손질해서 보내드려요. 국내산이라 더욱 신선한 동해에서 데려온 임연수어. 이렇게 드셔보세요. 임연수 구이, 치즈구이, 임연수 조림, 임연수 강정으로 드셔보세요. 반건조 손질 임연수어 이렇게 포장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전화주시면 안내해드립니다. 국내산 반건조 임연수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